자, 수족냉증은 손발이 그 차가워지는 겁니다. 근데 에, 이 복부 마사지를 하는 이유가 여기 복부를 구심점으로 해서 혈액순환이 이제 하방으로 상방으로 간다는 거죠. 여기선 동맥은 내려가지만 다시 정맥은 위로 올라가지 않습니까? 예, 그러니까 복부가 중간에 교통지역을 하는 거예요. 예, 동맥순환과 정맥순환의 교통지가 된, 예, 되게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에, 이 신체 절반 이상이 하지입니다. 하지에서 혈액순환이 일어나지 않게 되면 상부도 혈액순환이 떨어지게 돼요. 예, 그래서 결국은 직접적이진 않지만 간접적으로 이제 손으로도 냉증이 일어날 수 있다는 그런 원리에서 복부 마사지를 합니다. 그래서 복부 마사지는 항상, 에, 그 이렇게 배는 항상 연동 운동이 잘 돼 있어야 되고, 배는 따서야 되고, 복압이 차 있지 않아야 되는 게 매우 중요합니다. 복부 마사지는 기존에 했던 거와 큰 차이는 없고요. 처음에 너무 세게 하지 마시고 부드럽게 하십시오. 부드럽게 해서 먼저, 예, 복부 공간, 공간에 복부 압을 줄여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처음부터 하게 되면 오히려, 예, 그 장기끼리 마찰이 일어나서 천공이 일어날 수도 있어요. 천공이라고 하는 게 그 장기에 구멍이 뚫리는 건데 그걸 누가 예측할 수 있습니까? 그, 그게 나중에 결정적으로 그러한 손상이 박리 형태가 일어나고 나서, 박리 형태가 일어나고 나서 이제 천공이 나타나는 거기 때문에 이게 나중에 나타나는 요소인데 그 초기를 갖다가 불필요하게 압력을 줘서 생길 수 있다는 점을 여러분 꼭 그, 그 명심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어떤 형식으로든지, 예, 가볍게 마사지를 해주시고 어느 정도 복압이 좀 줄면 그때서부터 이제 세게 마사지를 해주세요. 예, 복부 마사지는 우리가 그동안에 많은 테크닉을 통해서 했기 때문에 예, 여러분들이 잘 아는 테크닉을 그대로 쓰시면 되는 거고, 관점은 복부를 잘 풀어야지 수동, 수족냉증의 기본적인 그 메커니즘이 해결이 된다는 뜻입니다. 자, 다리를 펴놓고 하게 되면은 복부가 늘어나니까 다리를 구부린 상태에서 하는 것도 매우 좋습니다. 그래서 다리를 한쪽으로 걸고요. 한쪽으로 포지션을 만들어 놓고, 예, 그리고 천천히 하세요. 자, 이것도 예, 우리가 복부 마사지 했을 때 썼던 테크닉도 여러분 기억하시죠? 예, 장골릉에 수장을 위치하고 서로 크로스되게 해서, 예, 이, 이쪽은 복부를 늘려놓고 마사지 하는 거고요. 이쪽은 예, 저기 복부를 갖다가 수축시켜 놓고, 예, 마사지를 하는 거기 때문에 다릅니다. 얘는 늘려놓고 하고 얘는 모아놓고 한다는 점에서 예, 달라요. 예, 여기 견갑 저기 뭡니까 그 늑골 안쪽도, 예, 펌핑도 하시고 여러분이 배운 테크닉을 적절하게 잘 활용하시면 되겠어요. 자, 이렇게 해놓고 이제 이번에 이제 반대로 또, 예, 그래서 역시 마찬가지로 이게 이제, 에, 왜 이렇게 꺾고 마사지를 하느냐고 한다면 여기 외, 내외 복사근 복횡근을 늘려놓고요. 그 다음에 이 안쪽에 장요근이 있어요. 후복을 갖다가 형성하고 있는 장요근이 같이 위아래로 샌드위치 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하게 되면 좀 더 효율적입니다. 그대로 놓고 하게 되면 여기서 장요근은 크게 이렇게 릴렉스가 안 돼요. 이완이 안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도 복사근 같은 경우는 별로 도움이 안 돼요. 복직근 정도하고 복횡근 정도만 되기 때문에 이렇게 구조적으로 만들어 놓고 하게 되면은 전복, 후복, 측복까지 한꺼번에 다 세 군데의 복벽을 다 마사지 할 수 있어서 더 효과적이다 이런 뜻입니다.